자, 이제 하던 거 멈추시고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4일차 수업도 진행을 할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제 main method가 현재 우리 프로그램 상에서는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사실상 이 자바 프로젝트 안에 있는 main method는 딱 한 번 실행을 위한 그 실행 목적으로 있는 친구예요. 근데 얘가 핵심적인 기능들에 대한 로직을 전부 다 갖고 있죠. 그래서 얘를 좀 분리를 시켜 줄 겁니다. 그래서 이 main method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특정 method 하나를 호출해서 실행하는 용도, 딱 그 이상 그 이하 아무것도 아니게끔 설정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그 method가 이런 기능들을 할 수 있게끔 구조를 좀 바꿔줄 거예요. 이제 굳이 그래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main method는 이렇게 너무 많은 일들을 물고 있으면 자바 프로젝트에서 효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요. 얘는 그냥 진짜 실행을 위한 용도로 존재하는 애다 라고만 인식을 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앞으로도 똑같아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이 main method에다가 뭔가를 만들어서 실행을 시키는 과정이 없어요, 따로. 나중에는 없어져요. 얘를 안 쓰겠지만 이제 Spring Boot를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main method가 다시 생겨요. 근데 그 친구는 그 main method가 엄청나게 기능을 갖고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걔도 똑같아요. 그냥 이 프로젝트를 실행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실행 딱 하고 끝내는 그런 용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Spring Boot 들어가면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구조를 좀 바꿔볼 건데 지금 현재 우리는 이제 BAM이라고 하는 패키지에다가 main.java main 클래스 파일 하나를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util이라고 하는 패키지에다가 util 클래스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자, 여기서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분리를 좀 시켜볼까요? 이 article. 원래 클래스도 이제 한 클래스 안에 두 개의 클래스가 존재하는 게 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썼을 때 문제는 딱히 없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자바에는 이제 inner class라고 해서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 클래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거예요? 위치가 네, 지금 메인 클래스 안에 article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지금 뭐 에러가 나고 문제가 생기고 이런 거는 이제 article을 참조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자바 inner class라고 있습니다. 애초에 불가능한 문법은 아니고요. 얘를 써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얘는 잘 모르셔도 돼요. 우리가 얘를 가지고서 뭐 엄청난 역할을 하고 이런 거는 딱히 없습니다. 그냥 이런 글들이 있는데 한 번쯤 그냥 검색해서 읽어만 보시고 실질적으로 실무에서 얘를 많이 활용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
딱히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하는 거 소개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뭐 문법적으로는 그런 것도 존재를 하지만 우리는 지금 실제 이 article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이제 사용자 정의 객체, 우리가 우리 입맛대로 article이라는 객체를 만들어 쓰기 위해서 존재하는 친구였잖아요. 이런 애들은 이제 어제 저번 주에도 말씀을 살짝 드렸던 것 같은데 DTO라고 하는, 이거 말씀드렸나요? 네. DTO라고 하는 역할, 그리고 혹은 VO라고도 하는, 상당히 유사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살짝 다르긴 해요. 근데 그냥 같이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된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유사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 이 친구들의 역할이기 때문에 얘를 분리시킬 거예요. 그래서 패키지부터 하나 만들게요. 자, bam.dto라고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 DTO 패키지 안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예요. 얘 이름은 article. 그리고 이 클래스 안에 해당하고 있는 요 내용을 그냥 넣어줄 겁니다. 이 부분을 다 잘라내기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저장을 했어요. 이제 메인에서 article들이 다 문제가 발생을 했죠. 여기저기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왜 그래요? 우리 클래스 있는데 왜 참조하지 못할까요? 일단 import가 문제예요. 근데 import를 한다고 단축키를 써서 했는데도 지금 안 되고 있죠. 자, 이거는 article 클래스에 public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자, 지금 얘네 에러 나고 있는 내용을 가서 올려보면 article이라고 하는 이 타입은 해결할 수가 없대요. 얘를 해결할 수 없는 이유는 이 article 클래스가 보이지 않는 상태라서 얘를 다른 클래스, 즉 패키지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줘야만 해요. 우리가 그걸 위치를 알려주는 게 import 과정이었는데 그 import를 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얘가 보이는 상태여야 돼요. 그러면 public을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아직도 안 되죠? 이거 왜 안 돼요? 네, import를 아직 안 했어요. import까지 해주면 우리가 방금 만든 DTO라고 하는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article 클래스를 import 해왔죠. 이렇게 돼야 맞는 겁니다. 이 article은 이제 자바에 내장되어 있는 게 없어서 그냥 따로 고민하지 않고 단축키만 눌러도 import를 해줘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회원 기능 만들고 해서 멤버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게 되면 멤버는 우리가 만든 클래스 말고 내장되어 있는 클래스 중에 멤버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import 할 때 잘 골라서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했는데 아직도 뭐라 하죠? 이거 왜 뭐라고 할까요?
이제 뭐라고 하는 주체가 좀 바뀌었어요. 애초에 article 자체를 뭐라고 하다가 이제는 id라고 하는 변수, 뭐 regDate라고 하는 변수, 얘네들 보고 뭐라고 하고 있죠. 얘네들은 왜 문제일까요? 네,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public이 붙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보이지가 않아요. 얘네를 public을 붙여줬더니 에러가 싹 사라졌죠. 이제 이러면 해결이 된 겁니다. 자, 일단은 DTO를 좀 분리를 시켰고요. 그 다음은 이제 main method를 좀 정리를 해 볼 거예요. main method 같은 경우는 얘가 갖고 있는 이런 것들 다 본인이 안 할 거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일단 BAM 패키지에다가 클래스 하나 만들게요. 이름은 앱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앱에다가 이 메인 클래스가 갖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것들도 다 옮겨버릴 거예요. 여기로 옮겨버리고, 그리고 이 main method 안에 있는 기능들 이만큼 다 옮길 겁니다. 얘는 이렇게 빼야겠네요. 빼서 앱에다가 붙여넣기를 할 건데, 그냥 붙여넣기 하면 이제 method 안에 들어있던 내용들을 클래스에다 그냥 붙여넣기 해버리면 안 돼요. 우리 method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public void app, 아니 앱이 아니지, run 이라고 하는 method 하나 만들어서 이 안에 붙여넣기 해줄게요. 그리고 메인 클래스에 남아있는 이 make test data라고 하는 이 부분도 잘라내기 해서 앱의 밑에다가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자, 문제 없죠? 이건 import 정리 한번 해주면 되고요. 이제 코드를 옮겼을 때 에러는 일단 안 나요. 자, 그러면 이 main method에서 이제는 이거 할 거예요. new app run. 앱이라고 하는 객체 만들어서 run이라고 하는 method 실행시켜 버릴 겁니다. 그걸 main method가 할 거예요. 그럼 main method가 실행이 되면 어쨌든 우리가 F11로 실행을 시키는 건 뭐였다? 결국 main method였다. 그럼 얘가 실행이 되면 결국 객체 하나 만들어서 이 앱 객체가 갖고 있는 run이라고 하는 method를 실행을 할 거고, 그럼 앱에 있는 이 run이라고 하는 이 method가 실행이 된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던 프로그램 게시판 기능들을 다 그대로 쓸 수가 있겠죠. 결국 여기로 옮겼으니까. 옮기고 얘를 실행하는 거니까. 자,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 보세요. 우리가 이 변수들을 static으로 만들었던 이유가 뭐였죠?
네, main method는 static method였어서 그래요. static 애들만 참조할 수 있는 애였으니까. 그래서 얘를 static을 붙였는데 이제는 필요가 없겠죠. 얘는 더 이상 static method가 아니니까. 그러면 static field 같은 경우도 그냥 일반 생성자로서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make test data 쪽에서 뭐라고 할 텐데, 자, 이거 얘도 static 빼버리면 돼요. Static 변수를 만들고 static method로 처리를 했던 이유가 main method가 static이어서 였는데 우리가 지금 method를 분리하고 났더니 더 이상 얘가 static method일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Main은 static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건데 얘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쓴 거니까. 그럼 여기서 static이 빠지니까 굳이 얘네가 static일 필요 없는 거고, 그럼 make test data도 마찬가지로 static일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접근 제어자를 좀 붙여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현재 articles, 이 article 게시물들을 담을 수 있는 articles라고 하는 이 변수는 어디서만 써요? 얘는 메인 클래스에서 뭐 쓰는 경우가 있나요? 여기서? 없죠. 여기도 없고 util도 안 쓰죠. Article도 당연히 안 쓸 거고, 그러면 이 앱이라고 하는 여기서만 쓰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다른 애들한테 보일 필요가 굳이 없어요. 어차피 이 안에서밖에 안 쓸 거니까. 이 last article id 얘도 마찬가지겠죠? 다른 데가 보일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얘는요? 이거는요? 생성자죠. 이 생성자는 어디서 쓰죠? 이건 여기서 쓰고 있죠. 그래서 이 생성자는 private을 걸어버리면 여기서 뭐라 해요? 안 보이니까 객체 못 만들어요. Not visible. 안 보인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얘는 private이 아니라 public을 붙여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다른 데에서 이 생성자를 통해 객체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run에는 public 붙여놨고, make test data 얘 같은 경우는 지금 private으로 되어 있는데 얘 다른 데서 쓰는 거 있나요? 얘도 없죠? 얘를 사용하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 이 run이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밖에 안 써요. 근데 이 run이라는 method랑 make test data라고 하는 method는 같은 앱이라고 하는 클래스 내에 존재하죠. 그러면 make test data가 private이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어차피 다른 클래스가 참조하려고 쳐다볼 일이 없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못 보게 막아놔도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좀 진행을 했고요. 지금 내용 수정한 거 commit 하나 해드릴게요. 자, 지금 우리가 방금 DTO를 분리시키고 앱이라고 하는 그 클래스를 따로 빼서 run이라고 하는 method 만들어서 main method가 하고 있던 일들을 좀 옮겼어요. 이렇게 우리가 만든 프로젝트의 구조를 변경하는 이런 작업들을 모두 다 refactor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refactoring에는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게 돼요. 우리가 방금 한 이런 구조 변경도 refactoring이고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그냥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상황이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냥 말씀드려볼게요. 우리는 지금 DTO라고 하는 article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분리를 시켜 놓은 상태인데, 자, 예를 들어 이제 이 article이라고 하는 애들을 이런 애가 이제 좀 많이 쌓여 있어요. 많이 쌓여 있는데 얘네들을 각각의 클래스로 보관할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하나의 클래스로 묶어서 보관을 하겠다 라고 하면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얘네들이 갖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아줘야겠죠. 이런 경우는 실제로 없어요. 없는데 그냥 예시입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좀 변경을 해야 된다. 이것도 refactoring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스크립트를 다루시다 보면 느낄 텐데 이제 스크립트 같은 것도 JSP 파일 안에서 파일마다 따로따로 넣어줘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스크립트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각각의 JSP가 그걸 호출해서 사용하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있어요. 둘 다 가능한 건데 만약에 전자로 개발되어 있는 프로젝트였는데 후자로 내용을 좀 변경하겠다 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좀 뜯어 고쳐야겠죠? 이런 것들도 다 refactoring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같은 경우는요, 이제 간단하게 좀 여러 가지 갈래가 있지만 그걸 좀 묶어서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자면 우리가 기능 구현을 해요. 그러면 refactoring을 해요. 그리고 또 기능 구현을 해요. 그리고 또 refactoring을 해요. 무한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짜잘짜잘하게 구조 바꾸는 것도 다 refactoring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기능을 만들어내고 refactoring을 하고 기능을 만들어내고 refactoring하고 하는 이 과정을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큰 범위로 제가 아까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렸던 그런 예시들처럼 만약에 프로젝트 전체적으로 지금 이미 다 완성된 프로젝트인데 이 구조를 전체적으로 뜯어 고친다. 이런 refactoring은 중간중간에 잘 안 하죠. 이런 거는 큰맘 먹고 해야 돼요. 왜냐면은 구조를 바꾼 그 이미 완성된 프로젝트의 구조를 바꾼다라는 건 생각보다 할 일이 정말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article에 있는 이 class name 얘를 이제 이걸로 바꾸겠대요. 그러면 얘를 참조하고 있는 모든 곳에 찾아가서 이 이름 바꿔줘야 되죠. 그냥 간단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하나를 크게 큰 구조로 봤을 때 뭐 하나를 딱 바꾸려고 한다 이러면은 엄청 큰 일이 돼요. 개발자들끼리도 이제 뭐 저도 실제로 회사를 다닐 때 있었던 일인데 그때 당시에 이거는 녹화를 좀 끄고 얘기하겠습니다. 조금 여담이 길었던 것 같네요. 어쨌든 refactoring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 자, 제가 commit을 완료. 어? 왜 이게 나왔지? 저도 이걸 좀 하겠습니다. 이름이 수업 페이지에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자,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시면 지금 방금 작업한 거 올라갔어요. 이것도 참고해서 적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다음에는 이런 걸 좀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지금 비대면 분들 화면 잘 보이나요? 여기 잘 보이세요? 이클립스 화면? 말이 없으시네. 자, 다시 이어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분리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보죠. 우리 앱 클래스에 있는 run method 안에 기능들을 좀 보면은 Article detail과 그 다음에 article modify와 article delete 쪽을 좀 볼게요. 얘네 보면 지금 보세요. 이만큼, modify도 이만큼, 디테일도 이만큼. 어때요? 똑같죠? 이렇게 똑같은 게 여기도 호출되고 여기도 호출되고 여기도 호출, 아니, 호출이 아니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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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 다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죠? 지금 그런 상태인데, 그러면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서 이제 우리 프로그램 안에 이런 주황색깔 네모라는 기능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반복되고 있죠? 근데 이 친구들을 우리가 지금 현재 기능상의 문제가 없으니까 따로 수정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둬도 사실 큰 상관은 없어요. 그냥 써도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이 기능이 우리 프로그램 안에 지금 화면에는 6개밖에 안 보이지만 한 600번 쓰였대요. 600만 번 사용이 됐대요. 그러면 그냥 둬도 일단 그것도 사실 큰 상관은 없어요. 600만 번이 쓰이든 6000번이 쓰이든 상관없이 그냥 둬도 돼요. 왜? 기능상의 문제 없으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주황 색깔 네모라고 하는 기능이었는데 얘를 이렇게 하죠. 앞으로 이렇게 바꿔야 된대요. 지금까지 주황색이었던 애를 앞으로 초록색으로 바꿔야 된대요. 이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게 쓰이고 있는, 지금 6개밖에 안 보이지만 이게 쓰이고 있는 데가 엄청 많다라고 했을 때 이 주황색으로 쓰이고 있던 애들을 초록색으로 다 바꿔야 된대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다 찾아가서 다 바꿔야 돼요. 말 그대로. 모든 곳에 다 쓰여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부터 하려는 건 이런 거죠. 아, 이게 아니고 이 주황색이라고 하는 애를 여기다가 직접 기능에 필요한 데마다 이렇게 다 넣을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하나 만들어 놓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필요한 곳들에 얘를 이렇게 불러다 쓰게끔 하자 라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까처럼 이제 앞으로 이 주황 색깔 네모라는 기능은 초록 색깔 네모로 변경이 돼야 돼요. 그럼 바꿨어요. 이걸 불러다 쓰고 있던 곳들은 바꿔줄 게 있나요? 없죠. 우리는 그래서 중복되는 method가 생기면 따로 분리를 시켜놓고 그걸 호출하는 방식으로 앞으로 코드를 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 할 겁니다.
주황 색깔 네모를 초록색으로 바꾸는 거죠. 자, 그럼 detail과 modify와 delete 이 세 가지 기능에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중복되는 부분을 method로 분리를 시키시고 각각 필요한 부분에서 그 method를 호출해서 쓸 수 있게끔 한번 코드를 수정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쉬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쉬는 시간 동안에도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시고요. 그리고 일단 5분부터는 다시 자리에 앉아 계신 걸로 할게요.